네, 안녕하세요. 김소희 노무사입니다. 여러분, 지에스 일 기 일 회차 이제 개강이 지났는데요. 여러분, 일 회차 동안 제가 복습 쟁점으로 드렸던 것들 다시 한번 수업 내용 떠올려 보시면서 오 분 안에 우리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기법상 근로자 여러분 잘 정리하셔야 된다라고 했죠. 근로자에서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건 세 가지 유형입니다. 물론 소사장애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우리가 일단은 세 가지만 정리를 했죠. 플랫폼 종사자, 임원, 취업 자격 없는 외국인. 그때 플랫폼 종사자랑 임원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키워드로 기억하실 건 뭡니까? 실질의 사용 종속 관계. 형식이 아니라 실질의 사용 종속 관계가 있는지를 가지고 판단한다. 그래서 내규상, 지휘도구 삼, 독자계산, 이손환, 근대개전, 기근. 이걸로 우리가 종고판 구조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어떻게 됐었죠? 결론. 근데 왜 외국인의 근로자성을 인정해주냐. 종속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임금을 받았으면 취업 자격이 없다는 이유로 부정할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죠. 그때 왜 그렇게 판단합니까? 출입국관리법의 취지를 해석해서 그렇게 판단을 한다. 출입국관리법의 취지가 뭡니까? 이미 제공한 근로에 따른 권리. 이미 형성된 근로관계에 따른 법률 효과까지 금지하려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얘만 조금 문제 상황이 다르다. 나머지는 뭐예요? 근로계약이 아닌 위임, 위탁계약을 체결한 자들이 퇴직금이나 아니면은 구당해고 구제신청 또는 산재보험 급여, 이런 근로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할 때 생기는 문제다. 이렇게 살펴봤었습니다. 사용자성과 관련해서는 법조문 기억해 주시고요. 근기법 이 조 일 항 이 호이죠. 나올 수 있는 유형은 크게 두 개. 사업주가 아닌 경담자에 대해서 뭔가 근로기준법 위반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우리 동국대 의료원 사건 살펴봤습니다. 그때 우리 경영 담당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죠? 어, 사업 경영의 일부, 전부에 관한 사항을 포괄적으로 위임을 받고 대외적으로 대표 대리하는 자, 이렇게 봤었죠. 그때 이자가 임금체불 위반의 책임을 지는 주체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근기법 각 조항의 권한과 책임을 이행할 수 있는 것들이 부여됐는지 이걸 가지고 살펴봐야 된다. 요렇게 봤었고요. 그 다음에 묵시적 근로계약 관계는 언제 나옵니까? 그렇죠. 사내 하도급 관계에서 하청업체 소속 근로자가 원청을 상대로 네가 나의 사용자야, 내가 너의 근로자야 라고 주장할 때 문제가 됐던 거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뭡니까?
묵시적 근로계약 관계에서는 삼 요건이죠. 먼저 원고용주가 형식적 명목적인 것에 지나지 않아야 되고요. 제삼자와 근로자가 종속관계에 있어야 되고, 임금을 지급하는 자도 제삼자, 그 다음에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하는 상대방도 제삼자여서 묵시적인 근로계약 관계가 성립된 것으로 평가돼야 된다. 그래서 요건이라 우리 판례 현대미포조선 사건 살펴봤던 거 다시 한번 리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균등대우 원칙은 근기법 육 조에서 시작하죠. 다만 의 적으실 때 헌법 십일 조 일 항도 가볍게 언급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균등대우 원칙에서 육 조가 금지하는 차별에 해당할 것이냐가 문제인데요. 그랬을 때에는 사요건이죠. 비교 대상자, 차별금지 사유, 영역, 차별적 처우. 차별적 처우라는 건 불리한데 거기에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합리적인 이유가 없다라는 거는 뭐죠? 다르게 처우할 필요성이 애초에 없거나 필요성은 있더라도 그 방법이나 정도가 적정하지 않은 것. 사요건을 기억해 주시면서 각각의 사건들이 주로 뭐가 문제되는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정원 사건에서는 뭐가 문제됩니까? 영선, 원예를 하는 분들이 비교 대상자인가가 문제가 되죠. 그리고 성별을 이유로 한 차별이 되려면 이 전산사식 분야가 여성 전용 직렬인가? 영선 원예가 남성 전용 직렬이어서 성별을 이유로 한 불리한 처우가 성립할 수 있는가? 이거를 살펴보셔야 되고 거기에 합리적 이유가 있는지를 검토하셔야 된다. 요렇게 봤었습니다. 그 다음에 국토관리원 사건에서는 뭐가 문제였죠? 공무원을 비교 대상자로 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 무기계약직을 사회적 신분으로 볼 수 있을 것인가가 문제가 됐던 사건이죠. 그때 우리 판례가 왜 공무원을 비교 대상자로 볼 수 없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공무원 신분의 특수성. 그리고 공무원은 전보가 될 수 있고요. 보수 체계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근무 조건을 법에서 정한다던가 이런 것들 포섭에서 활용할 포인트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어땠나요? 공무원은 비교 대상자로 볼 수 없고 무기계약직이라는 신분은, 무기계약직이라는 거는 누구와의 관계에서? 공무원과의 관계에서 사회적 신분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났었습니다. 그 다음에 안동대학교 사건에서 뭐가 문제됐나요? 사유가 특히 문제되죠. 우리 육 조에는 성국, 신사 이 네 가지만 열거하고 있는데 근로내용과 무관한 사정을 이유로 한 차별도 육 조 위반에 해당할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업, 비전업을 이유로 차등 처우하는 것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것인가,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가셔서 복습하실 때 각 주제별로 출제될 수 있는 유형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시고요. 그 유형별로 문제 상황이 있습니다. 그림으로도 정리를 했었죠. 그 문제 상황 다시 리마인드 하시면서 판례에 판단하는 키워드, 특히 요건형이라든지 아니면 종고판 구조라면 각 요소들을 정확하게 외워서 다음 복습 퀴즈 정리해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